예, 이게 이백에 이백 예, B 앵글 부착형 수로관입니다. 예, 전체 기장은 이천, 이천 나옵니다. 이천. 이 부분은 포개지는 부분이고 이천짜리 이백 비 수로관, 폭은 약 사백 정도 나오고요. 외경 깊이는, 높이는 삼백오십 정도, 삼백사십 정도, 삼백사십 정도 나오고, 수로 폭은 이백, 백구십 정도 나오고, 깊이 이백, 이백 정도 나오고, 앵글, grating 앵글은, 앵글 폭은 삼백짜리 집어넣으면은 딱 맞습니다. 삼백짜리 grating 폭은 삼백짜리에 삼백에 한 오십 정도, 삼백오십 정도, 사십이나 오십짜리. 무게는 한 이백 킬로그램, 개당 한 이백 킬로그램 정도 나간다고 합니다. 이백에서 오십, 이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나간다고 하네요.